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입니다. 오너 폭탄 배당, 개미는 쥐꼬리, 이제 그만, 펀드 매니저의 읍소 있었네요. 조회수 두 건이고요. 오정은 기자입니다. 음, 브이아이피 자산운용 아시죠? 브이아이피 운용은요, 아세아와 비즈니스 모델이 부-, 유사한 한일홀딩스와 비교해 아시아의, 아세아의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은 한일홀딩스의 삼분의 일도 되지 않는다며 기업 가치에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핵심 원인은 배당 성향이라고 지적했죠. 한일홀딩스의 최근 삼 년 평균 배당 성향은 사십일 퍼센트에 달하지만 아세아의 최근 삼 년 평균 배당 성향은 육 퍼센트로 한일홀딩스의 칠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한일홀딩스는 한일시멘트를 주력 자회사로 뒀고 그룹에서 각자 놀이시설을 운영한다는 점, 아세아의 경주월드, 한일홀딩스의 서울랜드 두 회사 모두 인적 분할을 거쳐 지주회사가 됐다는 점에서 아세아와 유사한 상장사로 꼽히네요. 한일홀딩스가 서울랜드를 운영하군요. 또 새롭게 뭔가를 알게 됐네요. 책마을 누구도 발견하지 못한 발사가격 매긴 머스크 우주 비즈니스 열었습니다. 우주 비즈니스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 읽어보시고요. 책에 관한 내용, 이거 조회수가 세 건이나 되네요. 우주에 관심 많으신가 봐요. 우주에 도착한 투자자들은 우주 비즈니스 책을 표방하는데요. 일찍부터 우주 관련 스타트업에 투자해온 로버트 제이콥슨이 썼습니다. 다양한 우주 스타트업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앞으로 전망과 우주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정부와 민간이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지 등 조언도 담았네요. 조회수 두 건입니다. 매매가 사천육백만 원짜리 구미 아파트 전세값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저평가 부각 티케이케미칼 하락장 역주행하고 있네요. 한화 하반기 주주가치 제고 방안 제시하고 있습니다. 조회수는 한 건이고요. 어, 한화는 올 하반기 실질적인 이에스지 경영 강화를 위해 주주가치 제고 방안을 내놓겠다는 계획인데요. 회사 관계자는 주주가치 제고 방안을 수립하기 위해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수립, 수렴하고 있다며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주주가치 제고 방안을 최대한 이른 시일 내에 발표할 계획이라고 말했죠. 주주가치 제고 방안으로는 평균 아, 배당 성향 상향 및 자사주 매입, 기업 설명회 아이알 강화 등이 검토 대상인 것으로 알려졌죠. 어, 조회수 한 건입니다. 아산재단 에이치현디 현대 지분 매집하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어, 아산재단은요, 올 초 현대중공업그룹 중간지주회사인 한국조선해양 지분을 매각한 자금으로 에이치디 현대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아산재단이 지난해 말 보유한 한국조선해양 지분은 이 점 삼팔 퍼센트에 달했고요. 하지만 최근 지분율은 영 점 구팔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반면 아산재단의 에이치디 현대 지분율은 이 점 육칠 퍼센트로 지난해 말 일 점 구이 퍼센트에 비해 큰 폭으로 증가했죠. 일각에서는 아산재단을 활용해 오너 삼 세인 정기선 에이치디 현대 사장이 그룹 지배력을 확대할 것이란 전망도 나오는데요. 아산재단은 정몽준 전 현대중공업그룹 회장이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따르면 공익재단은 계열사 지분을 오 퍼센트까지 보유할 수 있죠. 옛 현대상선이 팔았던 유코카 에이치엠엠 인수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조회수 한 건이고요. 어, 유코카 캐리어스는 에이치엠엠의 자동차 운송사업부의 전신인데요. 이천이 년 유동성 위기에 시달리던 에이치엠엠은 회사의 핵심 현금 창출원 캐시 카우 중 하나인 자동차 운송사업부를 유코카 캐리어스에 일조 오천억 원을 받고 매각했습니다. 유코카 캐리어스는 노르웨이 해운사 왈레니우스 윌햄슨과 자동 현대자동차 그룹이 팔십 대 이십 대 비율로 출자해 세운 회사죠. 이 회사는 자동차 운반선 오십에서 육십 척을 운영 중이며 한국과 중국에서 자동차와 화물을 실어 유럽으로 운송합니다. 유럽에서는 폭스바겐을 비롯한 유럽 브랜드 차량을 싣고 아시아로 운송하는데요. 대주주인 현대차와 기아의 운송 물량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유코카 캐리어스 자산 규모는 삼조 칠천사십이억 원에 달하고요. 부채 비율은 백삼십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금 창출력을 나타내는 상각전 영업이익 에비타는 최근 삼 개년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평균 삼천백육십오억 원에 이릅니다. 네, 아시아경제 뭐 번개장터에 관한 내용이었고, 새로 최신임 대표가, 어, 최고 운용 책임자를, 어, 에서 신임 대표가 됐군요. 최재화. 앞으로 기대됩니다. 번개장터. 분상제 적용 가격 메리트 지역 최고층 음성 푸르지오 센터 피크 견본주택 개관했습니다. 네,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서요. 꽤 싼 가격에 된다고 하니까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세요. 롯데정밀화학 지분 늘리는 롯데케미칼 새토끼 전략을 쓰고 있네요. 에이미 김영업서 영 능력 발휘, 미국 아시아 영, 여성 편견 깼죠. 네. 이 편한 세상 원주 프리모원 내달 선보임입니다. 원주에도 또, 어, 교통이 좋나요? 원주에서 청량리까지 사십 분대에 케이티엑스로 인용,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남원주 아이씨가 인접해 있어 중앙고속도로 및 영동고속도로 지-, 진출입이 용이하고요.
오너가 폭탄 배당한데 아세아의 칼견은 브이아이피 운용. 아까도 그 아세아 내용 있었는데요. 또 나왔네요. 골드만 출신 이재현 전무 삼성증권 아이비 부문장으로 갔습니다. 아이비 일 부문장 축하드립니다. 이대 주주 매각에 카카오페이 충격받았습니다. 어, 카카오페이가 이제 장에서 어떻게 움직일까요? 알파균의 경제뉴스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밴드나 카카오톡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